아닌데?
아, 선생님 저게 마이너스
어디 어디 어디?
144 코사인
아,
144 코사인?
응?
에?
아니, 아니,
뭐가?
아니 바뀌었는데?
오, 응?
뭐가? 넘겨갔어.
그러니까 좌변이 마이너스 우변이 플러스인데.
얘가 넘어갔잖아. 얘가 넘어갔잖아.
맞는데.
그리고 얘가 넘어갔잖아. 얘 넘어오잖아.
마이너스.
그럼 맞는데.
응.
탄젠트.
그건데 둔각이 아닌데 베타가?
어, 뭐야.
둔각이 아닌데 왜 이렇게 나오지? 탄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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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의 1, 탄젠트 5분의 12. 맞아? 5분의 12. 그런데 아, 잘못 구했구나.
응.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파이지. 잘못 구했구나. 4세타네. 4베타네, 4베타.
어,
그러면은 아, 반각 쓸 수가 없어. 반각 쓸 수가 없으면은 그러면은 코사인을 우리가 구할 필요가 없을 거고 탄젠트 2베타를 우리가 구해냈는데 탄젠트 2베타 가지고 무슨 짓을 해야 되는데 탄젠트 2베타 가지고 무슨 짓을 해야 되는데
어,
근데 이거 일마탄탄의 탄부탄을 이용하면 되겠고. 오케이. 자, 탄젠트 베타를 바로 구하자. 자, 탄젠트 2베타, 응? 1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의 제곱분의 2 탄젠트 베타지. 2베타 공식. 아, 이게 지금 5분의 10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10 탄젠트 베타가 12 빼기 12 탄젠트 베타의 제곱이니까 넘어갈 거야. 그래서 2로 쓱 나누니까 6 탄젠트 베타의 제곱 플러스 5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6이 제로지.
그러면은 3t 마이너스 2, 잠깐만 이렇게 쓸게요. 2t 마이너스 3 이렇게 쓰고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네.
4,
그지? 그럼 탄젠트 베타는 얼마? 3분의 2. 그치?
네.
자, 탄젠트 베타가 3분의 2야. 그러면은 아, 요게 지금 뭐가 되느냐? 1마 탄젠트 알파 곱하기 3분의 2에 탄젠트 알파 플러스 3분의 2라며.
탄젠트 베타. 네.
그럼 탄젠트 값 구하잖아, 이제.
오, 오케이.
어허.
시간, 시간.